여러분 안녕하세요, 코타입니다. 오늘도 오늘은 오랜만에 하이픽셀 머더를 찾아왔는데요. 요즘은 아르카, 아르카나 바인로드나 서드더드 하니까 정신이 없네요. 하루에 녹화 영상이 몇 개인지. 그래도 뭐 역시 하이픽셀이 좋은 것 같아요. 그 중에서도 조회수도 그 오프닝 말고는 이게, 이게 두 번째로 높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하이픽셀 머더를 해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유튜버가 있었으면 더 좋을 텐데. 아, 시작하자마자 살인자가 대등에 있었죠. 어쨌든 스킬 스킬. 렉 뭐야 렉. 아, 흰 화면. 또 이노, innocent. 아, 저기 한번 올라가 볼까? 아. 아, 아, 실패. 어, 꼈어, 꼈어. 이게 뭐야? 어? 방금 아, 어디선가 나기는 스킨이 보였는데요. 어쨌든 딴 데로 갑시다. 브로? 닉네임은 아닌가 보네요. 뭐 더. Yes? 아니, 저 카더니가 머더였어.
아, 렉 진짜. 렉이 적응해주면 아무렇지 않아 보이지만 그래도 짜, 짜증나는 거 짜증나네요. 어디 뭐야, 워프 뭐. 아, 꼈어! 잠깐 뭐야? 아, 지도구나. 어. 오! 머더가 바보라서 살았다. 바보는 저였네요. 즉시 틀걸. 금이고 뭐고. 어쨌든 다시. 오. 이 사람 머리가 없어. 어디서 자꾸 자꾸 아파오는 거야? 어디서 자꾸 아파오는 거야? 어, 렉, 렉. 모두 올라오고 죽어버렸구먼. 발은 회수됐네요. 어디 저 사람은 쫓아가 봅시다. 모이는 편이 더 안전할 테니까. 아, 이번엔 머더, 이번 머더도 잘하네? 이 사람 경계한다. 그냥 이, 저 맞박이를 놓쳤네요. 그냥 너 그냥 오, 오, 살았다. 오랜만에 살아본, 오랜만에 이기는 것 같네요. 여태껏 머더든 탐정이든 시민이든 계속 져봤는데, 계속 졌었는데. 근데 요즘 따라 맵이 줄어든 것 같다. 어쩐지. 이노센트. 이번에야말로 올라간다. 에이, 실패. 아, 이쪽 아니네. 시작하지, 시작부터 탐정 죽었네요. 아, 아, 어? 아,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에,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에 이 판은 막판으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십오 분, 이제 저도 십오 분 넘게 동영상 올릴 수 있었는데요. 제 곰믹스가 아직 무료 버전이라 십 분이 한계예요. 인코딩 시간이. 그러므로 십 분까지 하고, 하고 마치는 겁니다. 네, 여러분 죄송합니다. 만약 돈이 못, 만약 저도 취직하게 된다면 그때, 그때 돈 모아서 정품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무료 버전으로. <laughs> 아, 적어도 마, 마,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왔어요.
네. 네, 오늘도 어이없이 주고받는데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꾸벅.